계속해서 64번입니다. 64번 fx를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1이다. 그러면 계수가 2차 이상이니까 나머지 정리식을 우선 쓰고 어떤 뭐 qx도 적어주고 나머지는 4x 마이너스 1이야. 계수가 인수분해가 돼요. 2, 1, 1, 3 마이너스가 3쪽에 있네. 그러면 fx는 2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 그리고 qx 더하기 4x 마이너스 1까지 쓰고 또 수치대입법으로 x, f 마이너스 2분의 1은 얘 때문에 쭉 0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들어가면 마이너스 3인가 봐. 이해되죠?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어서요. 그 다음에 f3은 또 얘 때문에 0 되고 11 이렇게 돼요. 여기까지가 내가 알아낸 상황이야. 여기까지가 내가 알아냈고 <clears throat> 실제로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f3x를 x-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잖아. 그러면 x-1로 나눈 나머지라는 건 여기에다가 또 얘기할게. 얘가 네모건 별이건 세모이건 간에 어쨌든 x-1로 나눈 나머지는 x에 1을 대입하라는 거야. 대입하면 f3이 되지. 그 f3을 물어보는데 내가 알아낸 단서가 이거예요. 내가 알아낸 단서가 이건데 여기 보면 여기 있다. f3은 11. 그래서 답은 11. 괜찮죠? 지우고 65번 볼게요. 자, 65번은 fx를 x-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4다. 이건 f2가 4다 이런 얘기예요. 나머지 정리죠. 내가 알아낸 건 요거 하나밖에 없어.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x fx-3을 x-5로 나눈 나머지는 x에 5를 대입하는 얘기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건 5 f2네요. 다시 x 마이너스 5로 나눈 나머지는 x에 5를 대입하라는 얘긴데 x에 5를 대입하는 건 여기도 여기도 다 대입해야 돼. 그래서 5f2가 되는데 5f2를 구하는데 내가 알아낸 단서에 f2가 4라고 있으니까 아, f2가 4여서 답은 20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지우고 66번 봅시다. 66번은 fx를 x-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4. 몫을 q라고 콕 집어주면 또 마찬가지로 나머지 정리식을 써야 돼. x-3으로 나누었을 때 어떤 몫이 존재하고 나머지가 4다. 그리고 qx를 x-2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2라는 건 아, q2는 2구나. 여기까지는 내가 알아낸 거야. 그랬을 때 뭘 구하는 문제예요? X, fx를 x-2로 나눈 나머지는 아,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x에 2를 대입하라는 얘기니까 이번엔 한 번에 할게요. 2f2를 구하는 문제야. 그럼 2f2를 구할 건데 내가 알아낸 단서는 이거거든. 여기 있는데 fx가 여기 있다. Fx 여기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x에 2를 대입하면 다 대입해야 된다 그랬지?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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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대입해야 돼요. 대입을 하면 f2는 마이너스 1 곱하기 이게 마이너스 1이 되잖아. 마이너스 1 곱하기 q2 더하기 4인데 q2가 2라고 했으니까 f2는 얘가 2여서 q2가 2가 돼. 그러니까 2f2의 값은 4가 되는 겁니다.